안녕하세요. 오늘은 교환하실 분 찾는 영상으로 왔는데요. 먼저 이 서류봉투 여기에는 안전배송 잘 부탁드려요 라고 써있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 세 개의 봉투가 있는데요. 먼저 보기에는 아직 안 썼어요. 교환하실 분이 결정되면 쓰도록 할게요. 이 봉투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마테거 대량이고요. 다이소 절대 아닙니다. 다이소 메모지 세 종류고요. 조금 푸짐하게 넣었습니다. 이건 덤인데요. 인스 되게 조금 넣어놨고요. 이거는 인스인데요. 인스는 대충 열네 장, 열네 장 들어있습니다. 여기 굿즈 딱 한 장 포함, 포함되어 있, 포함되어 있습니다. 떡메고요. 다섯 종류고 조금 소소하게 넣어놨고요. 떡메 소량과 아이돌 사진 두 장이 있습니다. 도일리 페이퍼 다이소 거 색깔별로 넣어놨고요. 소소한 선물이고요. 가방에다가 거는 열쇠고리 같은 거를 들어, 넣습니다. 수봉 두 장 넣어놨고요. 포장을 비닐로 해서 이 도무송은 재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변출지 네 장에서 다섯 장 정도 있고요. 오피피 봉투 소량이고 두 종류 정도 넣어놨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물품이 이 정도 있는데요. 이렇게 이 봉투 안에 있는 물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그 다음 물품은 이 봉투인데요. 두 번째이자 마지막 봉투입니다. 안에 내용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는데요. 오피피 봉투 열일곱 장이고요. 소량 넣어놨습니다. 마테거 대량이고요. 세 종류 넣어놨고요. 인스 약 삼십 장 중복 있고요. 도원 공개 다 가능하고요. 그래서 물품은 이 정도입니다. 이렇게 해서 물품 소개는 끝났고요. 제가 드린 물품은 자세한 거는 설명이나 설정, 아니, 설명해주시면 되고요. 우대 물품이랑 안받는 물품, 양식도 설명이 있기, 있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